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발행하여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웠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물을 양떼에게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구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구에서 돌을 옮기고 양에게 물을 먹이고는 여전히 우물 아구 그 자리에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형제여 어디로서뇨? 그들이 가로되 하란에서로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가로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가로되 평안하니라. 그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가로되 해가 아직 높은즉 짐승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뜯기라. 그들이 가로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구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중에 라헬이 그 아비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 양, 그 양들을 침이었더라. 야곱이 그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서 우물 아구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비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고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비에게 고하매 라반이 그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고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 모든 일을 라반에게 고하매 라반이 가로되 너는 참으로 나의 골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하더니. 아멘. 할렐루야. 저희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어, 어젯밤에는 구역 찬양제가 열렸었는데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죠? 예, 아주 즐거운 시간, 하나님이 베푸시는 찬양의 은혜를 통해서 어, 참가한 모든 분들이 기뻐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에게 예, 그런 끼가 있는 줄을 몰랐습니다. 아, 젊은이들도 그렇고 연세 많이 드신 분들도 얼마나 찬양을 잘하시는지 열심히 준비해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가 베푸시는 은혜로 즐거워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본 말씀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발행하여 동방 사람이 땅에 이르러. 야곱이 발행하여 어, 누구의 땅에 이르렀다고요? 동방 사람의 땅. 이 동방이 어딘가? 창세기에서 동방이 이스라엘 땅을 기준으로 동쪽은 다 동방이죠. 그런데 동방이라고 할 때 그것은 메소포타미아죠. 메소포타미아가 어디예요? 유브라데강과 티그리스강이 그 사이에 하란, 밧단 아람 지역에 하란 성이 있는데 바로 그 지역을 가리킬 때 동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야곱이 돌베개를 하고 잠을 잤다가 꿈에 하나님의 계시를 보고 일어나서 돌단을 쌓아 하나님께 경배드린 후에 발행해서 하란에 이르렀다. 지금 일 절 사이에 엄청난 거리가 게재하고 있습니다. 얼마만한 거리인가? 사백 마일 정도가 된다고 해요. 지금 사백 마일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서 한 어디까지가 사백 마일이죠? 샌프란시스코가 정확히 사백 마일입니다. 여기서부터 샌프란시스코가 사백 마일인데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 자동차로는 한 여섯 시간 걸리죠. 그러나 자동차는 물론이고 마차도 이용할 수 없는 그 고대에 야곱이 물품의 나그네로 무슨 교통수단을 이용할 수가 있었겠어요? 도보로 여행을 하는 거죠. 며칠이나 걸렸을까? 며칠이나 걸렸을까 같습니까? 제가 한번 구글 맵을 이용해서 그걸 계산을 해보지 않았겠습니까? 자동차로는 사백 마일이 샌프란시스코가 여기서 여섯 시간 걸린다고 나오고 어, 도보로 몇 시간 걸리는가도 나옵니다. 육 일 걸린대요. 육 일. 그러니까 먹지 않고 자지 않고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걸어서 육 일이니까 잠도 자야 할 거고 또 쉬기도 해야 될 거고, 만약에 하루에 여덟 시간 도보 여행을 했다면은 십팔 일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이 일 절 짧게 발행해서 이르렀다 이렇게 나왔지만 시작과 끝 사이에 얼마만한 거리와 시간이 게재하는가. 사백 마일 도보 여행에 이십 일 정도의 오랜 시간이 걸려서 그가 당도를 한 거죠.
정처 없이, 물론 큰 방향은 외삼촌 집 하란성을 향해 가지만 그 물의 위험과 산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온갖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는 그 먼 길을 야곱이 터벅터벅 걸어서 마침내 하란 땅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우리 어떤 때는 독수리처럼 날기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장정처럼 뜀박질하는 것 같을 때도 있지만 우리 삶은 사실 도보 여행이에요. 언제까지 이 길을 터벅터벅 걸어야 하나 라고 느껴질 나그네 길입니다. 근데 거기에 인생의 비밀이 있어요. 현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은 아, 윌리엄 캐리입니다. 영국의 cobbler 출신이에요. 수선공, 구두 수선공 출신이었습니다. 근데 그 어느 날 집회에 참석했다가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하나님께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Expect great things from God. Attempt great things for God. 정말 명문 아닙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그 명문이 윌리엄 캐리 마음속에 새겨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국에서 구두 수선공 일을 하고 있었지만, 그렇구나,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시도해야지. 인도 선교의 꿈을 가지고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어학도 준비를 하고 선교 훈련도 받고, 그러다가 하나님의 부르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그가 인도에 도착해서 그야말로 인도 선교의 깃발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윌리엄 캐리가 처음에 도착해서 아무리 열심히 선교를 하고 복음을 전파하려고 해도 도무지 예수를 믿지 않고 세례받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는데, 얼마 만에 첫 회심자 그리고 세례자가 생겼는가? 십사 년 만에, 십사 년 만에. 낙심치 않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파하고 문서 선교, 교육 선교. 나중에는 윌리엄 캐리가 인도 대학의 교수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가 머무는 지역을 중심으로 선교 기지가 구축이 되고 인도 연안의 해변가, 그러니까 인도의 모든 인도양 주변에 결국 해변가에 결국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니까 그 지역에 복음의 씨앗을 뿌려서 지금도 윌리엄 캐리를 가리켜서 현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합니다. 어떻게 그는 한 사람 인생 가운데 그 많은 일들을 이루어낼 수가 있었는가? 그가 자기 인생에 비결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는 남다른 그런 재능이 있는 것도 아니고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다만 한 가지 자기에게 장점이 있다면 I can plod 라는 말을 썼습니다. 나는 터벅터벅 걸을 수가 있다. 대체 성과가 나질 않고 결과가 눈에 들어오질 않아도 그러나 내가 가야 할 길을 나는 오늘도 터벅터벅 걸어갈 수 있다. I can plod, P L O D. 그것이 윌리엄 캐리가 마침내 때가 이르자 하나님의 은혜로 놀라운 구령의 열매를 거둘 수 있게 되었던 삶의 비결이라는 거예요. 내가 특별한 재능과 능력이 없다 할지라도 내가 가야 할 길을 오늘도 터벅터벅 꾸준히 낙심치 않고 쓰러지지 않고 그 길을 정진해 가는 삶의 자세. 윌리엄 캐리가 보여준 것인데 사실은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이 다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아무런 교통 수단이 발달되지 않은 그 시대에 정말 언제 당도할지 모르는 하란을 향한 야곱의 나그네 길, 그러나 짧은 일절 사이에 벌써 거기에 도달을 한 것입니다. 그가 하란성에 도착했을 때 우물가 곁에서 일이 일어납니다. 하여튼 구약이든 신약이든 이 우물가 곁에서 모종의 스토리가 벌어지는 거죠. 거기에 도착해서 목자들과 대화를 나눕니다. 그 역시 거기도 메마른 지역에 우물은 모든 동네 사람들의 생수가 생수의 근원이 되는 것인데, 거기에 우물가에 거대한 돌로 아구를 막아 놨었죠. 그래서 양떼들이 다 모인 다음에야 그 무거운 돌을 옮겨놓고 물을 다 마시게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아구에 돌을 옮겨 놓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우물가 곁에서 야곱이 그 먼 거리, 그 오랜 시간을 걸어서 온 그 야곱에게 누가 다가온 겁니까? 누가 다가왔어요? 라헬이 다가왔습니다.
외삼촌의 딸 라헬. 학년이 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 라헬이 바로 야곱의 아내가 되죠. 어, 당시에는 어, 일부 다처제가 허용이 돼서 어, 야곱에게 레아의, 레아라는 아내도 있었지만 야곱의 첫사랑은 언제까지나 라헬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라헬을 우물가에서 만났어요. 그 타이밍을 야곱이 맞출 수가 없었습니다. 야곱이 아무리 머리를 쓴다 할지라도 그것을 계획할 수가 없었어요. 야곱과 라헬의 만남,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 우리가 아무리 터벅터벅 잘 걷고 매일매일 내가 가야 할 길을 정진해서 나간다 할지라도 나의 지혜와 능력 넘어서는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가 우리에게 머물질 않으면 우리 삶은 공허해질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야곱이 라헬과 만나게 되는가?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앞장 이십팔 장에 있질 않았습니까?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지켜주겠다. 네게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공급해 주겠다. 그리고 너를 인도하여 마침내는 네 아비 집으로 돌아오게 해주겠다. 내가 네게 약속한 모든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장면이지요. 우리 편에서 해야 할 일과 하나님께 받아야 될 은혜가 우리 삶에는 있습니다. 내가 해야 될 일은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과제, 의무, 내가 해야 될 일을 터벅터벅 꾸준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면서 나아가는 것. 그러다 보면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서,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일생을 한눈에 내려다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섭리하신다, 인도하신다. 이 섭리라는 말이 providence인데 providence의 뜻은 미리 보다. 우리는 못 보죠. 그러나 미리 보시고 야곱이 그 먼 이스라엘 땅에서 하란 그 우물가에 도착하는 그 모든 타이밍과 라헬이 아버지 양떼를 몰고 우물가에 도달하는 그 타이밍을 그렇게 정확하게 맞추셨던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고 살아갑니다. 한자어로 섭리라고 할 때 섭자는 붙들 섭자, 끌어당길 섭자. 하나님께서 야곱을 붙들어 우물가에 두시고 라헬을 끌어당겨 그 두 사람을 만나게 하신 거죠. 그것은 야곱이 전혀 계획할 수도 없었던 것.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섭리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 임하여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것이 바로 섭리라는 단어가 하나도 안 들어있지만 하나님의 섭리를 그처럼 정확하게 보여주는 성경 말씀이 없어요. 이런 중요한 말씀은 주소를 기억하시라 했는데 주소가 어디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오늘이 팔월 며칠입니까? 이십팔 일. 뭐 우연히 마, 맞아 떨어진 거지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보시고 문제투성이 인간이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갈망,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자 하는 사모함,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을 것 같은 그 야곱의 신앙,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야곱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모든 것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야곱처럼 문제 많은 인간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향하는 갈망을 갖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이 부르심의 뜻을 받들어 살아가려 할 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위해서 그리하셨던 것처럼 여러분을 위하여서 모든 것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결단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꾸준히 그들의 삶을 정진하게 하시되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저희 자녀들의 인생을 포함시키셔서 주의 신이 선하시오니 저들을 평강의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세에 연약한 지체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고쳐주시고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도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바라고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을 따를 수 있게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셀라리언 김성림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관 건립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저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주의 신이 선하시오니 저들을 공평한 땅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